옛날 어느 왕국에 법의 무게만이 가득한 법정이 있었습니다. 그곳엔 법의 화신이라 불리는 한 재판관이 있었죠. 그는 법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믿지 않았습니다. 법이야말로 인간을 구원하는 유일한 진리라 여겼기 때문입니다. 어느 날 한 피고가 그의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. 죄의 무게에 짓눌린 듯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. 재판관은 언제나처럼 차갑게 법전을 펼쳐 해당되는 조문을 낭독했습니다. 그의 판결문에는 단 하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. 오직 법에 근거한 완벽한 판결만이 존재할 뿐이었죠. 하지만 그날 밤 재판관은 깊은 어둠 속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촛불이 흔들릴 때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 그를 지켜보는 듯 했습니다. 그것은 법정에서 고개 숙였던 피고의 얼굴 수많은 눈들이었습니다. 왕은 이야기를 듣다 넌지시 물었습니다. 그래서 그자는 죄인이었는가? 셰헤라자드는 잠시 숨을 고르고 조용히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. 폐하. 재판관의 법은 그의 죄를 판단했지만 그 누구도 그의 눈 속에 담긴 진실은 묻지 않았습니다.